검정색 나와라! 나 이거 사야 돼.
이거
둘 다 사면 안 되는 거야? 아무래도 하나 사봐야 될 것 같지? 얘가 데려가 달라고 했어.
아, 그래?
어. 엄청나구만.
이천, 일산 방면 직진 방향입니다. 녹색 보도선을
찰떡아이스야. 찰떡아이스는
새알이었고.
이거 귀엽다. 푸딩 그거네.
푸딩 모양이야?
어.
이거 뭐구나, 호텔 키.
어, 이거 해야 돼, 이거.
응, 이거 한번 해보자.
어, 아이고.
이거 뭐,
4토큰밖에 안 한다.
좀 뻑뻑하네.
요거인 거 좋아. 치카.
아, 아, 진짜 씻어, 그만.
아, 시사 느낌?
어, 씻어요, 진짜. 너무 하면 씻어요.
지모님은 좋겠다. 이트?
해야지, 해야지.
해야지.
응.
이번엔 치이카 나올 차례긴 해. 우사기는 2탄에 있더라고.
음,
이거 하치와랴?
쿠리만주.
쿠리만주야? 아, 한 번 더.
에반데? 가자.
아, 중복 느낌?
아, 쿠리만주야.
쿠리만주네. 어떻게 한 번 더 해?
응,
<laughs> 오빠 치이카 무조건 갖고 싶지?
응.
치이카를 뽑기 위해서 몇 가지 만나.
제발?
어, 치이카야.
무조건이야, 무조건.
분홍색, 분홍색.
무조건, 무조건.
오, 치이카 맞아. 치이카 맞아. 좋아, 좋아.
어, 깜짝이야.
나는 이거나 이거 검정색이랑 이거 두 개 나왔으면 좋겠다.
이 새끼.
원하는 아이를 부르면 손잡이를 돌리세요. 검정색 나와라. 어,
일단 빨리.
과연? 어, 아, 오, 투명인데? 투명.
투명 피아노야.
어, 투명 멋있는데?
우와.
약간 스컬 그레이몬인데?
스칼 그레이몬 느낌. 괜찮아, 괜찮아.
응, 응. 그런 느낌.
응. 우와, 이거 봐. 이거 산리오랑 콜라보한 거네. 와, 이거 캐로피 캐로로 너무 귀여운데?
그러네. 오, 이거 미쳤다.
캐로피 캐로로야. 그니까 캐로 캐로피야.
진짜 귀엽다. 하기 전에 샀던 거 아닌가?
어, 맞아. 나 이거 하고 싶었어. 나 이거 하고 싶었어. 이거 찾고 있었어.
요놈이구만.
응.
가보자.
이거는 솔직히 뭐 나와도 상관없는데, 이 시크릿도 예쁘더라.
그나마. 시크릿이 뭐야? 무슨 색깔이야?
약간 은색이야, 은색.
은색.
응.
한번 해보자.
응. 이거 나오면 좋겠다. 아니면 블루.
나도 블루.
응.
어. 응?
어? 원래?
원래.
한 번만 더 해볼까요?
예. 블루자.
아, 오.
오!
무슨 색이야?
어, 흰색. 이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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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거.
아, 오, 이거야. 우와, 우와, 우와. 좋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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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좋아.
내가 뜯어줄게.
아니, 이따가 뜯으면 되지, 뭐. 이쁘다.
요놈?
나는, 이건 도시락통이네.
난 도시락통이 갖고 싶은데.
어, 진짜? 나는 이거 필통. 이거 필통도 좋고.
필통. 오케이.
응, 필통인 것 같아. 느낌적으로. 오, 내가 원하는 거 나왔어.
오!
응.
진짜 괜찮은데.
이거 하자, 이거 하자.
<laughs> 소리 나는 거겠지?
소리도 안 한 것 같아. 음표가 있으니까 소리가 나지 않을까?
예. 나 부를 때마다 누르는 거 아니야?
그러네. 그런 거네.
어.
응. 우주선 같은 느낌.
그러니까 나 이걸 원했는데.
봉투가 있어야 돼.
맞아.
띠지도 다 챙긴 거지?
응.
기억쇼.
이경규 옛날 기억난다.
응. 오빠, 나 이거 살래. 나 이거 살래.
이게 뭐야? 그래?
1,000원이야.
응, 응.
좋은데? 어, 이거 그거네?
이거 뭐야?
포테포테. 포테포테.
빵이 없어.
꽝이 없어? 하나 해, 그러면. 오, 귀여워.
디지몬 많다 해.
응. 미쳤는데?
미쳤는데? 이거 머리 손질하는 유이 아니야.
귀엽다.
오, 이거 증명사진인가 봐. 근데 왜 유이랑 리츠밖에 없어? 얘네가 인기가 제일 없나? 얘네 데스노트잖아.
응.
아크릴 블루야 이거?
리아.
리아. 아나타가 키라 데스.
어.
야가미 라이토. 아나타가 키라 데스.
핵심적인 내용이네, 지금.
갖고 싶네. 얼마야? 안 갖고 싶네.
얼마야?
이거 봐.
응. 귀엽다. 안 귀엽다. 귀엽다. 안 귀엽다.
이거 귀엽다. 이거 귀엽다. 이것도 귀엽다.
우와.
러버덕 메지루신가 봐.
어, 이거 귀엽다. 진짜 귀엽다.
근데 이것도 신호등 치킨인데? 라인업이?
나 이거 보라색 나왔으면 좋겠는데?
옐리랑 커플로?
어. 하나 사오자.
얼마야?
5,800원.
그거 아니잖아. 이거잖아.
그것도 있네. 3,800원.
응, 오, 괜찮네.
얄리라가.
응.
그렇다, 그렇다.
한번 해보면 안 돼?
어, 그래.
얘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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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왔으면 좋겠어. 얘는. 나 어릴 때 엄마가 이거 닮았다 그랬어.
음. 얘 이름 뭐지?
트위티.
음.
나는 아저씨 나왔으면 좋겠어.
난 얘. 그 다음 얘.
아, 오, 이거 이쁘네.
그치.
응. 안 보여?
어.
아, 그러네.
핑크로 간다.
이거 너무 귀여운 거 아니야? 절규 동물들.
귀엽다.
<laughs> 햄스터가 귀여워.
너무 귀엽다.
햄스터가 너무 귀여운데. <laughs> 이거 하나 해볼까?
아, 하나 해보자.
나 햄스터가 나왔으면 좋겠지만 다른 것도 귀여워.
다 귀여워. 나 수달도 귀여워.
응. 아, 수달도 있네. 오, 너 귀엽다. 좋아. 이거 확률 나쁘지 않아.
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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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응.
어.
키로코다.
이거 미도리아 있는 버전은 처음 보는데?
응, 그러게. 내가 보여줄게. 오,
오, 오, 로키.
귀엽다.
진짜 귀엽게 나왔는데, 토도로키?
응.
너무 귀여운데?
이거 하나만 사볼까?
하나만, 하나만? 자, 그러면은, 잠깐만, 이게 보통 트릭이 있을 수 있어.
어, 골라봐, 그럼 하나니까. 응,
지금 토도로키가 네 번째란 말이지? 그러면은 지금 순서가, 그러니까 여기서부터 시작하느냐?
응, 응. 그치, 그치.
여기서부터 시작하느냐?
그치, 그치.
얘 아니면 얘야. 뒤에
얘 같아. 아,
아니야.
아니야? 맞아요, 그럼?
이걸 수도 있어.
오케이.
이게 첫 번째에 있었으니까 이걸 일단 까보면은 그 다음이 누군지 알 수 있어.
응, 응, 응.
돈 많이 쓰는 사람 특징. 바로 까봄.
오, 신이다.
신.
신 좋아. 신. 너는 절규. 오, 고양이다.
고양이 나왔어. 오, 좋아, 좋아. 귀여워. 오, 센데.
알아서 떼겠습니다. 아, 또 있어.
아!
아! 썩 만족스럽지 않아.
그러게.
그지?
차라리 히카리가 나오지.
그니까.
그, 루니트, 루니트.
이거, 맞아. 루니튼.
오!
오! 오! 잘 나왔어, 잘 나왔어, 잘 나왔어.
러버덕?
러버덕.
아.
우리 보라색 나와야 되는데.
응. 아.
아, 흰색. 뭐, 나쁘지 않아.
무난하다. 음. 아. 찌릿찌릿.
아, 잠깐만. 그러면 이 녀석이 <laughs> 거기에 있었다는 것은? 하나 해봐? 더?
해보자.
솔직히 키리시마 오차코만 아니면 되는 거잖아.
응. 골라 그러면. 나 이거 버리고 올게.
응. 얘를 골랐어. 반냉 반열이 느껴져.
가서 까보자.
바로 저쪽으로 보자.
까볼게. 나도 못 봤어. 셋!
응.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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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내가 말했지. 느껴졌다고. 아, 내가 말했잖아. 이 순서가 연관이 있을 거니까. 얘 다음에 내가 옆에 옆에 있는 걸로 골랐어. 그러면 그 말인 즉슨 옆에 옆에 옆에가 다 국어란 뜻이야.
바꾸고?
<laughs> 이제 그만 써?
아, 그만해, 그만해, 그만해.
그치?
안 침대, 이 침대.
아우, 나 이거, 아우, 나 이거 인공관절. 아, 나 이거 인공관절 하러 가야지. 이거 안 되겠네, 이거. 아이고, 아이고, 아.
야,
귀여워.
존나 좋아지고.
어. 언니 보고 있어? 언니도 함께 했었다면 같이 볼 수 있었을 텐데. 그곳에선 잘 지내야 해.
귀엽다, 단서.
귀여워. 나는 무조건 이거 두 개지.
하늘은 어디가 나올 건지.
기숙사 배정받는 중이야, 지금. 어,
칼 없지?
없지. 어, 그리핀도르 느낌인데? 살짝 빨간빛을 받는데?
아, 하니 그리핀도르네.
아, 거절할래.
뭐야?
네, 저 다시 배정해주세요.
아니, 아, 예, 예.
이거 오빠 해.
어, 아싸. 거절해달래.
자퇴할게요. 이거 뭐야? 어, 잠깐만. 이것도 그리핀도르인데?
어, 그러네.
아, 나 싫은데.
그리핀해.
자퇴할래요.
<laughs> 아공 왜 이렇게 웃기게 생겼냐. 아기 같아, 아기.
오빠 이거 봐.
너무 귀여워.
아름답다.
진짜 아름답다. 내가 갖고 싶어 하는 거잖아, 이거.
응.
이거 우리 집 뒤에는 우리도 있는 거다.
여기서도 팔고 있어.
오빠, 이거 럭키스타도 있어.
오, 미쳤다. 카가미.
잠깐만, 여기는 이거 다 있는데?
오, 이거 있다.
아, 아즈사 없어? 아즈사 있어.
아직도 있다.
아즈사 있어. 나 이거 사야 돼.
이거 사야
잠깐만.
이게 훨씬 낫겠는데,
이거냐, 이거냐잖아, 지금.
어.
둘 다 사면 안 되는 거야?
이거 근데 이거는 만지면 알 수 있겠는데, 이거 너무 커가지고.
에이, 종이 같은 걸로 한번 덮어놨겠지.
딱딱해.
다 딱딱하지 않을까?
지렸다.
근데 다 괜찮다.
니아도 있다.
다 괜찮네. 이게 제일 싫을 것 같아.
멜로.
좀 너무 선정적이지 않나.
이거는,
류크도 귀엽거든? 나름대로?
이거 그 찾을 때다.
응.
도청 그거 찾을 때. 오, 이거 엄청 두꺼운데? 얘다.
이거야?
응.
느낌이 왔어?
어, 느조시야.
저 근데 묶여있는 미사면 개웃겨. 저거 미쿠로 저거 사야겠는데?
사야겠다. 잠시만요. 10,000원.
얘가 먼저 꼬셨어.
얘밖에 없어?
얘가 데려가 달라고 했어.
아, 그래? 어, 크롬도 있다.
어디? 헉!
설마 얘가 사달라고 했어?
3만 원인데
응, 응. 비싸, 너무 비싸.
너무 비싸. 아, 얘도 내 데려가 달라고 하긴 하거든?
비싸 있다.
잠깐만, 이건 뭐야? 아, 이거 그거네. 이거 그거.
어어어, 그거, 맞아, 맞아, 맞아.
조그만한 거, 그거. 이거 얼마야? 10,000원?
10,000원.
아무래도 하나 사봐야 될 것 같지?
여기 있네.
왠지 이 순서일 거야.
또 시작이다.
뭐야, 하나, 둘, 셋, 넷. 하나, 여. 아, 저렇게 두 개지 뭐.
또 시작이다.
이렇게. 근데 일단은 난 이건 사야겠어.
나 이거, 오케이, 오케이.
이거는 이 녀석은 사야 될 것만 같아.
어때? 너 살짝 못생겼어.
별로야. 늘 안 좋.
그치야.
늘 안 좋으시야.
여기 하이퍼츠나 있나? 어, 하이퍼츠나네. 애초에.
그러네.
나 이거 안, 나 이거 하나.
눈깔이 랜덤이야, 이거?
어.
좋아.
특히 난리요.
솔직히 꽝이 별로 없어. 꽝이 람보만 아니면 돼.
맞아, 맞아.
람보만.
되게 이뻐요, 진짜. 너무 이뻐.
누구한테 얘기하는 거예요?
혼잣말이에요? 난 시가라키도 좋아.
오!
시가라키다.
오! 오!
오, 오.
뭐야. 미리 본 거 아니야?
아니요, 아니요, 아니요. 오, 너무 이뻐.
대박. 이쁘네. 이거 까보자.
제발. 무조건 일단 엘이랑 라이토 나와야 돼. 리사만 아니면 돼. 오, 미아다.
오, 띠야!
미아다.
대박, 대박. 너무 좋아.
아,
아.
진짜 얘만 아니면 된다 했잖아. 어, 요거, 요거.
오! 무크로!
그래, 내 말이 맞지? 차례가 있다니까. 나 잘 뽑아. 그래, 내가 나올 줄 알았어.
같아요.
난 예상을 했다니까. 저 까봐. 이따 깔 때 봐봐. 내 말이 맞나 틀리나. 아, 봐봐봐.
오.
얘 히바리랑 크롬이야.
자, 한번 해볼게.
내 말이 맞나 틀리나 봐봐.
히바리.
어. 틀리면 대박 웃기겠다.
나 벌써 웃겨. 헐.
아, 크롬이죠?
오.
야, 요거 히바리일 겁니다. 어?
아니, 너 치는데.
아니야, 괜찮아. 그래도 크롬이 나왔어.
이제 람보 이럴 수가 없다.
아기 람보만 아니면 돼. 또 람보인데?
돈 버린 느낌이야, 진짜.
<laughs> 버렸지 뭐. 제대로 버렸지 뭐, 지금. <laughs> 버린 거지. 어떻게 이럴 수가.
여기서 참는 게 어른이겠지.
아, 참아.
참는 게 어른이야. 이렇게 했어.
어, 얘 쟤네가 먼저 나 꼬셨어.
어.
네가 먼저 꼬신 거다?
이거.
얘 안 들어갈 수가 없어.
응.
그지?
뭐지, 이게?
모르는 친구들인데. 너무 깜찍해.
응.
오빠 이거 럭키스타 이거 너무 예쁜데? 이거?
귀엽다.
아, 럭키스타 아크릴? 너무 예쁘다. 너의 이름은야? 어? 나루토도 있다.
오! 뭐야?
디오라마인가?
응. 어, 너무 이쁘다.
그러게. 근데 이게 진짜 예쁘긴 하다.
5개. 단테 오.
오케이. 오케이. 뭐가 제일 꽝이야?
가라랑 사쿠라가 제일 꽝이다.
응.
하나, 둘, 셋. 아. 이거 사고 나서 좌절 안 할게.
응. 알았어. 자, 기다리고 있을게.
기대가 되네.
응.
내 나루토는 어디 갔어, 그랬지?
어?
내 나루토. 정말 좋다.
엄청나구만.
너무 충동적으로 구매 좀 했었어.
근데 좋은 충동이었어.
혹시 사연이 제일 후회하는 충동 있어?
아니?
없어?
없어.
멋있다.
어, 아즈냐, 아즈냐.
아즈사. 진짜 아즈사 좋아한다.
어, 천사를 만났잖아. 아, 람보 좋아하시는 분들 댓글 부탁드립니다. 원가 이하 양도합니다. 내가 딱 좋아하는 둘인데 내가. 너무 귀여워. 아, 진짜 이쁘다. 나 얘랑 사귀고 싶어. 요거 요거 요거.
아, 가라 좋아하시는 분들 댓글 달아주세요.
아, 가하라 좋아하시는 분들 댓글 달아주세요. <laughs> 랜덤에서 바로 이렇게 탁 나온 게 대박인 것 같아. 요 순서를 딱 분석을 해가지고 딱 맞춘 거 아니여.
딱 이게, 그치, 그치, 그치. 그치.
그런 느낌?
그런 느낌?